안녕, 난 호롱도롱티비의 호롱이.
난 도롱이.
만나서 반가워.
만나서 반가워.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랑 함께 그림을 그릴 거야. 우린 그림 그리는 걸 아주 좋아해. 너희들도 같이 따라 그려볼래?
오늘은 뭘 그리지?
어? 어, 어, 어? 사장님, 웬일이세요? 브레드 사장님? 큰일 났어. 큰일 났다고. 어? 왜 그러시지? 윌크가 사라졌어. 윌크가 사라졌어.
윌크는 사라지는 게 아닌데요.
뭐, 뭐라고?
사라진 게 아니고 우리가 아직 안 그렸어요.
아, 그, 그런 거야? 네, 우리가 아직 그리지 않았거든요. 아, 그러면 얼른 윌크를 그려줘. 알겠어요.
그랬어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맞아요.
아, 이번엔 윌크를 그려보죠. 왼쪽부터 시작을 합니다. 네모를 그려줄 거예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고 오른쪽으로 하고 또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선을 쭉 이어주고 여기서 살짝 안쪽으로 들어와요. 살짝 안쪽으로 들어와서 그리고 또 여기 네모를 그려줘요. 네모를 그려주는데 여기 위에 살짝 둥글려서 또 오른쪽으로 갔다가 또 내려. 살짝 둥글려서 내려오고. 이렇게 여기 우유 따는 부분 여기 살짝 둥글려 있거든. 여기를 둥글려서 그리는 거야. 그 다음에는 머리카락 그려주자. 여기서 가운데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머리카락 동글게 한 번, 둥글게 두 번. 어, 귀여운 머리카락이 나왔다. 그 다음에 눈을 그리자. 눈은 살짝 커. 여기 가운데에 두 개 들어갈 거야. 동그라미 하나, 또 동그라미 둘. 너무 크게 그렸는데? 괜찮아. 그 다음에 또 안쪽에 구리, 어, 눈동자 그려줄 건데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고 또 옆에 오른, 오른쪽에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고
밀크 안경 쓰는 것 같지 않아요?
어, 조금 그렇지만 안에, 안에 요거 반짝이는 것도 그려줄 거니까 안에 또 여기 반짝이는 동그라미 하나 그려줘.
동화책.
그리고 이제 색칠 안에 여기 작은 동그라미 색칠하지 말고 큰 동그라미만 색칠하는 거예요.
밀크의 도너츠가 귀신으로.
음. 그 다음에 여기 코, 눈 밑에 코, 작, 작은 코를 이렇게 조그맣게 그려주고, 이제 입 그려줘. 입을 일직, 일직선 한번 그려주고 밑에는 둥글게. 그치. 그리고 이빨을 그려주자. 이빨, 이빨 살짝 그려주고 혀도 살짝 그려주자. 밑에 혀 이렇게 됐다. 그 다음에 밀, 이거 옷을 입고 있잖아. 옷을 이렇게 가로로 선을 하나.
나 못하는데.
아, 그러면 하나 더 그려, 밑에. 너무 얼굴을 크게 그려가지고 안 됐구나. 그 다음에는 리본 그려줄 건데 이 입 밑에 가운데 부분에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고, 동그라미 옆으로 이렇게 반원을 그려주고 묶은 부분 표시를 한번 해주고, 다리 먼저 그릴 거예요. 다리 여기 눈 밑에 쪽 이쯤에 다리를 그려줍니다.
팔 없는 귀신. 어, 너무 뚱뚱하게 한 개만 그려야지.
어, 그래. 안 돼, 안 돼. 하나는, 하나는 안 돼. 다리 두 개 그려야 돼.
좀 옆으로 갔다.
그치.
<laughs> 이상한 밀크.
이제 이번에 청소를 해야 되니까 윌크 손에 그려줄 건데, 쓰레받기랑 어, 빗자루를 갖고 있는 윌크를 그려줄 거야. 여기 팔 나와서 손 잘 보고 그려. 손 여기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위에 손이랑 연결해주고. 그렇지, 잘했어. 그리고 요 손 아래에 여기 사이에서 일직선으로 선을 두 개 그려준다. 그리고 어, 됐어. 다음에 여기 밑에 이렇게 동글게 연결을 해주고, 이게 쓰레받기 손잡이가 되는 거야. 그다음에 또 이제 쓰레받기를 그려주는데 이렇게 사다리꼴 모양으로 그려줘.
우와, 스르륵 나 혼자 그린다.
혼자 그리는 친구가 이렇게 하면 쓰레받기 완성! 그다음에 또 이제 오른손을 그려줄 건데 이렇게 올라와서 손가락을 엄지손가락 먼저 그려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손가락 옆에 세 개 동그라미, 길쭉한 동그라미 세 개 그려줘.
오, 어떻게 그리는 거지?
이 위로
호잉.
그리고 또 아래로 길쭉하게 빗자루 대를 그려주고, 혼자 막 그리는 거 아니고 보고 그려야지.
빗자루 이 머리 모양 그려주고요. 이제 빗자루 소를 그려줄 거야. 이렇게 먼저 네모로 그려줘. 네모를 그려준 다음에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네모를 그려준 다음에, 그치. 이게 훨씬 쉬운 방법이야.
쓰레받기 갖고 있는 귀신 윌크.
아니, 귀신 아니야. <laughs> 그 다음에 뭐가 빠졌지?
음.
이 위에 글자가 빠졌네.
글씨.
W부터 그려줄 건데 W, 이거는 좀 친구들이 힘들 수도 있겠다. W, I, L, K. 이거는 많이 보고 연습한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자, 다 됐다. 청소하는 윌크 끝.
이제 색칠.
이제 색칠, 색칠은, 색칠도 따라해봐요.